오늘도 무언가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 않나요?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얻지 못해 괴로워하고 변할까봐 불안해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것들을 움켜쥐려 합니다. 사람도 물건도 생각도 감정도 모두 놓치지 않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렇게 꽉 쥔 손 안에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숨이 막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것이 정말 실체가 있는 것인가? 영원한 것인가? 오늘은 반야심경에 담긴 색과 공의 지혜를 통해 집착에서 벗어나는 길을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집착의 모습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나요? 오늘 해야 할 일, 만나야 할 사람, 해결해야 할 문제들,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우리는 무언가를 얻으려 하거나 잃지 않으려 애씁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받고 싶고, 집에서는 평온하고 싶고, 관계에서는 사랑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작은 실수에 자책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이 모든 괴로움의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집착입니다. 집착이란 무언가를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도 변하고 감정도 변하고 상황도 변합니다. 변화는 삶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하는 것을 붙들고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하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고통이 생겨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명확히 보셨습니다. 그리고 반야심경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반야심경의 가장 유명한 구절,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8글자 안에 삶의 모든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색이란 무엇일까요? 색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현상을 말합니다. 사람, 사물, 감정, 생각, 이 모든 것이 색입니다. 즉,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 전체가 색입니다. 그렇다면 공은 무엇일까요? 공은 비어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공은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 생겨나고 인연에 따라 사라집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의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의자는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나무는 씨앗에서 자랐고 씨앗은 흙과 물과 햇빛이 있어야 자랐습니다. 나무를 베고 다듬고 조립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부모가 있었고 스승이 있었고 먹을 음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의 의자 안에 온 우주가 들어있습니다. 의자라는 것은 수많은 인연이 모여서 잠시 그런 형태를 이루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공입니다. 의자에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따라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어떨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는 존재도 수많은 인연이 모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모님이 만나셨고, 음식을 먹었고, 공기를 마셨고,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내 몸의 세포는 매 순간 변하고 내 생각도 매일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변하지 않는 나는 어디에 있을까요? 고정된 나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나 역시 공입니다. 이것이 무아의 가르침입니다. 색즉시공이란 우리가 보는 모든 현상이 실은 공하다는 뜻입니다. 실체가 없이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공즉시색은 무엇일까요? 공이 곧 색이라는 것은 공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인연 따라 현상은 나타납니다. 꽃도 피고 사람도 태어나고 사랑도 싹트고 이별도 일어납니다. 다만 그 모든 것에 영원한 실체가 없을 뿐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집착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집착할 고정된 실체가 애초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변한다고 해서 배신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원래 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실수했다고 해서 영원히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 역시 매 순간 변하고 있습니다. 가진 것을 잃는다고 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원래 내 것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반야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것을 비추어 보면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오온이란 색, 수, 상, 행, 식, 우리를 이루는 5가지 요소입니다. 몸도, 느낌도, 생각도, 의지도, 의식도 모두 인연 따라 생겨나는 것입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집착에서 벗어납니다. 집착에서 벗어나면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가르침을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변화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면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나쁜 일이 생겼을 때도 이건 역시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면 절망하지 않게 됩니다. 둘째, 내 것이라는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 차, 내 집, 내 가족, 이런 표현을 할 때마다 잠시 멈춰 서보세요. 이것들은 잠시 내가 인연 맺고 있는 것들입니다. 영원히 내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소유욕이 줄어듭니다. 셋째, 나 자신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아 보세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원래 이래. 이런 생각들을 한번 의심해 보세요. 나 역시 매 순간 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한 실수가 지금의 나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공의 지혜를 적용해 보세요. 누군가 나를 화나게 했을 때 그 사람도 인연 따라 그런 행동을 한 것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 안에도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 그러면 용서가 쉬워집니다. 다섯째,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실재합니다. 그리고 이 순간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후회와 불안이 줄어듭니다. 공의 지혜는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만듭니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더 귀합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함께하는 시간이 더 감사합니다. 변하기 때문에 매 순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가르침은 삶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자유롭게 살라는 것입니다. 집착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것이 정말 붙들어야 할 것인가? 그것에 고정된 실체가 있는가? 그것이 영원한가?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답이 보입니다. 놓아도 된다는 것을, 놓아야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8글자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당신의 삶을 밝게 비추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한 가지 집착을 내려놓는 실천을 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